어디서 끼끼끼 소리 나는 거지 이거? 스페이스바 눌러서 점프하라. 아, 이렇게 올라가서 뭐 있나봐. 잠깐만, 이거 좀 밀어봐야 될 것 같은데? 으쌰 으쌰. 아, 이런 거 진짜 싫은데. 뭐 밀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 되게, 아, 나중에 이제 막 도망가는 타이밍에서 이렇게 막 옮기지 못하고 막 탈출 못하면 막, 어? 그러는 거 아니야. 미친, 전원 올려. 이거 뭐야? 와! 개 같은 거! 나가자! 닥쳐! 닥쳐, 이 미친. 어떻게 올라가라고 여기 또. 아, 여기 일로 올라가야 되는구나. 아, 이게 동작 과정이 너무 오래 걸린다니까? 아, 깜짝 놀래라. 자, 올라가겠습니다. 아이, 무서워. 죽을 것 같아요, 진짜. 거짓말 아니고. 아유, 아우, 아우. 이쪽으로 가야지. 저 넘어갑니다. 날 보고 있는 걸까? 아니면 뭘까? 으쌰. 오케이. 아까 그 방인가요? 이게 열리는 건가? 좋아요. 아, 뭐야, 여긴 또 뭐야? 이거 뭐야? 여기 어딘데? 여기 뭐 하는 데인데? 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전원이 들어왔어. 이게 이제 작동해야겠구나. 아, 오케이. <laughs> 야, 귀엽다, 이거. 그죠? 야, 이거 진짜 무섭다. 어머. 빨리 뛰어, 빨리 뛰어, 빨리 도망가, 도망가. 세이브했어. 아, 나이스. 세이브할 때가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. 이제 나한테 이제 극대를 가하겠지. 아니구나. 하. 이거 왔던 데 아니에요? 여기 아까 내가 여기서, 여기 화장실이고. 뭐야? 왜 자꾸 똑같은 데로 자꾸 돌게 해? <laughs> 이건 단순한 가상의 공간일 뿐이야. 아, 문 열어버리지. 우와. 아, 저 문 두들기는데 올 것 같다니까?
아니, 아닙니다. 괜찮아요. 저는 그냥 여기 단지 제가 숨겨둔 아이템을 찾으러 온 것뿐이에요. 나는 솔직히 귀신 괴롭힐 생각 없거든? 귀신들아, 날 건들지 마라. 뭔 소리야? 어우, 이게 뭐야? 나 다시 돌아서 나왔나? 뭐야? 아니, 근데 왔던데 문은 좀 열려있으면 안 되냐? 이거 왜 자꾸 문이 닫혀 다? 뭐야? 뭐야? 좀 일로 가야 되나? 핸드폰 이상해졌었다고요? 못 봤는데? 아, 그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엄마, 엄마, 엄마.
I know you're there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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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쩔어. 아, 좋습니다. 이게 이제 개인 방이 있는 복도에 와 있어요. 이쪽이야. 아, 이제 뭐 나올 것 같아. 아, 나 이런 분위기 너무 싫어. 아, 물론 좋아하는 사람도 없겠지만. <laughs> 왕! 에? <laughs> 아니, 미친! 지나갔나? 갑시다. 문 안 닫았으면 나 죽었겠죠? 뭐야, 없잖아. 어이. 아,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있어서 방송하는 거예요. 자, 불 켜자. 마음 정화 불. 하, 따뜻해져 버려. <laughs> 여긴 아니었던 걸로 판명됨. 여기는 어디지? 아, 여기 있다. 자, 아이템 좀 얻고. 또 수산한 수리가 조금 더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. 오케이. 근데 쪽지들이 점점 많아지는데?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요? 예.
좋습니다. 원래 초록색 빛이 사람 눈에 안정을 주는 빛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이 게임에서는 무섭게 보이는군요. 여기다! 찾았다.
It's locked? Oh God.
아, 죄송합니다. 어떡해요? 어떡해? 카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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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eezing. 사라졌다. 와, 잠깐만. 아, 미안해요. 미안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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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. 아니에요. 제가 그만할게요. 아유, 깜짝 놀라. 아, 왜, 문을 왜, 뭐가 떨어졌는데. 아, 다시 치울게. 오, 링. 어디, 어디, 어디? 여기로 가야 돼? 아, 저쪽 온다니까. 뛰자! 지금이야! 지금 가야 돼. 뚫어! 미친, 이젠 따라오기 시작했나봐. 이쪽으로 가야 돼. 와, 미안해요. 와, 미안합니다. 와, 죄송, 아줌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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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줌마. <laughs> 아, 힘들어, 씨. 와, 게임 이렇게 고통스러운데도 처음인 것 같아. 와, 이 미친놈 아냐. 욕 썼나요, 제가? 아, 그럴 수도 있지. 이런 상황에서 욕 안 나온 사람 어딨어. 빨리 뛰어야겠다. 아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아, 뭐야, 여기 또 왔는데?
Hello?
아, 이거 어떡해. 죽으면 안 되는데. 죽는 게 더 무서워. 게임 다시 해야 되잖아, 그러면. 자, 이제 다시 뭐가 생겼을지도 몰라요. 여기 아까 왔었던 때지만 또 뭐가 있을 수 있어. 아, 이거 진짜 무섭다. 그 뻥 안 치고 이거. 와, 이거 왜 이래? 니어, 야, 누가 카트 밀면서 놀래. 와, 안 가본 데가 없는데? 다 돌아본 것 같은데? 화면이 이게 반짝거릴 때는 귀신을 만났을 때 이게 반짝거리나봐요. 근데 내가 그 화면을 볼 겨를도 없어, 사실. 나 지금 거기에 신경이 안 가요. 내가 지금 어디야, 위치가? 아, 여기구나. 얘네가 말하는 방향으로 한번 움직여볼까? 아닌데, 이런데 숨어있진 않죠, 템이. 그죠? 아, 이 여유를 둘 수가 없어, 이 게임은. 다른 게임들은 어떻게, 여기 막 있으면 막 쉬고 그럴 텐데 이건 아예 그런 게 없어.
내가 여기서 더 갔었나? 와, 여긴가 보다. 여긴가 보다. 여긴가 보다. 아니, 뭐 밀고 나가는데 쟤네? 여기다. 여기 아니면 백방 없다. 찾았다, 찾았다. 여기 소리 난다. 이쪽이다.
The hell is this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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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 덤벼. 미친. 가위로 뭘 했다는 거지? 아까는 인형으로 애들을 꼬시더니만 이제는 가위로 하겠다 이거지?
They moved place where you stand. They thought it would protect and lead them to grow.
<gasps> 어디로 가야 돼? 나 길 까먹었어.
Persecution and chaos.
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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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나 길 까먹었어. 길 까먹었어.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거? 미쳤다 이거. 와. 아이템이다.
And your
아, 이 문자 그만 보내. 미친. 데이터 없어 이제. 템 얻어. 핫. 지금 도망가버리지. 아, 더워 돌아버릴 것 같아.
familiar bonds transcend time and matter.
게다가 길까지 바뀌었어.